지난 9월 3일 공정자유국민실천연대 워크샵이 강원도 평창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공정자유국민실천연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자발적인 순수 자율시민활동 단체로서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수호에 앞장서서 법치가 바로 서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민주국가 이념을 고착화하여 국민에 대한 존엄과 가치, 그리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보장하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국민 모두가 자율적으로 준수하는 사회적 기반 조성에 앞장서는 선도적 국민실천 시민활동을 통하여 공정하고 정의로운 성공적 민주국가 구현을 뒷받침하고자 설립되었습니다. 총재의 정해춘, 회장의 정해진, 상임고문의 이인제(전, 국회의원, 법률고문의 석동현 변호사가 뜻을 함께하였으며 이날 공정자유국민연대 워크샵에는 전국 조직으로 각 지역 책임 지도자와 전문가 분야별 대학 교수 등 40여 명이 참석하여 공정한 세상 정의로운 민주국가 구현을 정착하는 데 자율선도적 역할을 하고자 비영리 NGO 활동을 통해 권력기관의 부정, 부패 견제와 감시 활동으로 헌법과 법치를 중시하는 민주사회 정착으로 국민권익에 앞장서고자 한다고 정해춘 총재는 힘주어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워크샵에는 전직 국회의원, 전고위 공직자, 언론인, 여성, 청년 의원 등이 참석하여 여야를 망라하여 정치 상황의 실망과 비판을 성토하며 자율 NGO 활동의 중요성을 결의하였습니다. 새로운 시민사회의 시대가 성공적으로 정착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정과 자유 국민연대 지도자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이 뜻깊은 워크숍에 참석하시고 또 공정과 자유 국민연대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가치를 다시 세우기 위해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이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지도자 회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 낡은 주사 이념 때문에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가치들이 훼손되고 나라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제 국민의 뜻에 따라 윤석열 정부가 공정과 자유의 가치를 다시 높이 세우고 대한민국을 안정적이고 희망이 넘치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 출범을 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같은 애국적인 지도자들이 힘을 모아서 국민들의 뜻과 에너지를 융합시킬 때 비로소 대한민국은 바로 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도자 회원 여러분, 앞으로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과 헌신을 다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저도 작은 힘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이 다시 힘차게 도약하고 발전하며 모든 국민들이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희망의 시대를 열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해춘 회장님을 비롯한 지도자 회원 여러분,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뜻깊은 워크샵 충실하게 많은 어젠다 또 이슈에 관해서 토론을 하시고 우리 공정과 자유국민연대가 나아갈 길을 잘 세우는 그런 이정표를 오늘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석동현 변호사입니다. 오늘 강원도 평창에서 정해춘 대표님 주도로 공정자유국민연대 창립 워크숍을 가지게 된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공정자유국민연대 발기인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가 간신히 다시 정권은 되찾아왔습니다만 아직 입법부나 사법부 그리고 언론은 여전히 좌파가 주류를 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재인 좌파 정부 5년 동안에 무너진 외교, 안보, 경제, 남북 관계 등은 아직도 혼돈이 계속되고 있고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는 이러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정상적으로 바로 세우기 위해서 몸살을 겪고 있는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또한 여야 할 것 없이 정치는 어떠합니까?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일반 국민들께서 납득하기 힘든 거짓과 위선, 부정부패 범죄와 의혹 덩어리인 정말 부도덕한 이재명을 방탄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연고지도 아닌 지역에서 국회의원으로도 만들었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당대표로 억지 갑옷을 입혀놨습니다. 참으로 부끄럽고 창피한 줄도 모르는 그러한 처사입니다. 이재명은 반드시 국민과 역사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러나 한편으로 더 한심하고 안타까운 것은 집권 여당의 난맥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켜보는 바대로 미꾸라지 한 마리가 집권 여당 내부와 보수 지지층에 완전히 흙탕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단결해서 좌파에 대응하기도 버거운데 내부 수습에 신경을 더 써야 되는 현실이 참으로 답답합니다. 이러다가는 내후년 총선이 걱정스럽습니다. 내후년 총선은 지금 우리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국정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1당을 차지해야 되는 그러한 선거입니다. 그런 현실에서도 지금 이 국민의힘은 이렇게 내용을 거듭하고 있으니 걱정입니다. 하루빨리 전열을 정비해야 되겠고, 한편 보수 우파 시민 세력도 내후년 총선에 대비해서 이 지금 이 집권 세력의 붕괴만을 꿈꾸고 있는 좌파 세력에 맞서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진지들을 구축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국 곳곳에서 자신의 개인적 이해를 떠나서 건강한 대한민국, 우리의 자손들에게 물려줄 그런 바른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는 우파 시민 세력의 형성과 자각 노력이 매우 절실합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오늘 순수 자율 <coughs> 시민활동 NGO 단체인 공정자유국민연대가 워크샵을 거쳐서 출범을 준비하는 것도 그러한 노력의 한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미 지난 대선을 거쳐오면서 많은 자발적인 우파 시민 세력들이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도 아마 지난 대선 기간 중에 그러한 단체들의 소속이 되어서 활동하신 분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어떻든 다시 심기일전을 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새롭게 공자연, 공정자유국민실천연대를 만드신다 하니 어떻든 참 여러분들의 그러한 의지가 대단합니다. 사실 생업에 종사하는 한편으로 시간과 수고를 쪼개서 이런 나라 살리기 운동, 사회 바로 세우기 운동을 한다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만, 그러나 부디 공정하고 정의로운 민주국가 이념을 고착해서 자유를 수호하고 또 이념적으로 완전히 기울어진 좌파 세력을 견제할 수 있도록 이러한 공자연 활동이 윤석열 정부의 큰 버팀목의 하나가 될 수 있고 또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 기반을 확충하는 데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려 마지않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워크숍을 준비해 주시고 또 나아가서 앞으로 이 공자연 모임을 이끌어갈 정해춘 총재님, 그리고 상임 고문을 허락하신 존경하는 이인제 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오늘 참석해 주신 공자연 발기인 모든 분들께 정말 윤석열 정부를 지원했던 사람의 중 한 명으로서 여러분들께 감사와 존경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건강과 성원을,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또 제가 앞으로 일을 하게 될 민주평통 자문회의 활동도 역시 우리 사회의 자유우파의 그런 기반을 다지기 위한 활동이라는 점 여러분들 아실 것입니다. 민주평통 자문회의 활동에 대해서도 다일층 심기일전에서 새로운 우리 보수 우파의 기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협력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